안녕하세요. 또리 티비.
또리 티비.
이번 시간에는 제가 보드게임을 해볼게요. 이번 보드게임은 블로커스입니다. 네, 이 블로커스가 어, 두뇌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규칙이 있습니다. 각자 자기 블록을 하나씩 고르고 총 네 명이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자기 블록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한 사람이 승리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같은 색이 이렇게 봐봐요. 밑에 밑에 보여주세요.
노래 노래 달비.
이렇게 같은 봐봐요. 이게 이렇게 같은 색이
같은 색이 이렇게 나면 안 되는데요.
아니 바, 같은 색이 아 잠깐만 좀 같은 색이 이렇게 맞닿으면 안 돼요. 그렇다면은 이거는 할 수가 없고요. 이렇게 꼭지점만 맞닿아야 됩니다. 이렇게.
자, 예를 들어는
그리고 공간을 더 많이, 많이 차지한 사람이 이깁니다.
자, 여러분 아래 좀 보여주시죠. 자, 먼저 여기를 먼저 이렇게
시작할 때는 무조건 여기 꼭지점에서 시작해야 돼요.
모서리.
한다고.
음.
자, 여기를 이렇게 한다면 되는데요. 제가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다면 같은 색이,
다른 색이.
아, 다른 색이.
다른 색이. 전 이렇게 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얘가 또 이렇게 들어가고, 얘가 또 이렇게 들어가고.
근데 이렇게 하, 하고 얘가 이렇게 예를 들어 여기 꼭지점이 이렇게 맞닿고 이렇게 여기서 아니 여기서 이렇게 맞
자, 열, 아니, 에이!
음.
여기를 또 예를 들어, 예를 들어,
그러니까 정리하면 같은 색끼리는 꼭지점만 맞닿아야 하고
예를 들어
네.
다른 색끼리는 면이 맞닿아도 된다는
그럼 이제
안
얘기죠?
우리는
할게요.
우리는 두 명밖에 없어서 두 색을 고를게요.
싫어요.
네, 그럼 시작합니다. 양수씨 일로 와세요. 누리씨. 자, 그렇다면은 가위가위보로 순서를 정하겠습니다.
날라가. 가위바위보로.
안 나면 진다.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겼습니다, 제가.
음.
아니, 너 일로 앉아.
음.
자, 저는 먼저 이렇게 다섯 개짜리가 위험하기 때문에 다섯 개짜리로 먼저 하겠습니다.
음, 음.
아, 이렇게는 안 되죠. 에휴. 네, 그렇다면요. 어, 플러스 플러스짜리를 쓰겠습니다. 플러스짜리가 가장 어려운 거기 때문에.
저도 플러스.
그리고 노란색 플러스.
엥?
아,
뭐? 아, 뭐야. 엄청나게 이상하게 됐었어요. 그럼 저는가요?
아 잠깐만요. 전 이렇게 했어요.
그럼 저는 공간을 먼저 만들어야 될까요?
저도 먼저
자, 제 차례입니다. 또 이렇게. 네, 그럼 여기 이제 얘가 쳐들어왔죠? 그럼 저는 일로 들어올 수 있는 것을 차단할게요. 그리고 저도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야죠.
했잖아요. 방금 이거. 방금 이거 했잖아요. 이거 왜 네 개요?
아니요, 네 개죠. 네 개, 네 개, 네 개.
주호가 노란 색깔을 하나 안 놨네.
네, 그렇네요.
음.
그럼 이제 양주 차례입니다.
잠깐만요.
그거 노란색 두 개 하십시오. 노란색 두 개 하라고요.
이거 놓기 전에 놨었어야지, 그니까.
아, 잠깐만요.
복잡한 걸 놔야지.
접는다.
이제 주원이 놓고.
이렇게 꼭지점 차단해야죠.
꼭지점을 차단해?
어, 노란색만 해야죠. 이거 네 개니까. 오케이. 그럼 얘를 아니요, 빨간색 다섯 개잖아요.
빨간색.
이러면 얘는 네 개고. 그래서 저는 아, 여기는 여기 거고요. 이렇게 이렇게 위로해서 차단하고 여기 파란색 직진해서 차단할게요. 어, 파란색 이렇게 직진해서 차단할게요. 네, 됐어요. 양주호 씨, 그럼 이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한 개 한 개짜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네, 아, 걸로, 이, 그럼 이제 여기 노란색 해야죠. 노란색은 이제 여기밖에 자리가 없습니다. 어, 왜 걸로 들어오시나요?
들켰구만.
쪼씨, 좀 생각 좀 하면서 놓으시죠.
쪼시 아닙니다. 놀이매야. <laughs> 어? 왜? 아야.
됐습니다. 음...
누구 차례야? 내 차례야?
내 차례.
아.
오케이. 꼭지점 차단.
아니.
그리고 초록색 쳐들어오기.
여기 안 되지. 여기 이렇게 만나니까.
왜요? 여기 만나잖아요.
음.
여기 이렇게 만나잖아.
어디?
음, 상관없어.
아니요? 됐어요?
제가 생각하는 겁니다.
방심하세요.
어? 기회다?
노란 색깔 빨리 뻗어 나가야지, 줘야.
얻었자.
어, 양주 이제 할 게 없는데요. 열로 쳐들어올 수가. 나 지금 자리가 엄청 넓은데. 양주호 씨 빨간색 하세요. 나 지금 여기 있습니다.
아, 빨간색 있어? 오케이.
엥?
쇽.
엥? 두 개짜리가 필요한데.
쇽.
감히 어디서 들려오려고.
음.
감히 어디서 들여오려고 노리고 있냐. 나지? 어, 초록색 다섯 개짜리 긴 거. 아, 사용했어요? 이렇게 차단할게요.
어휴.
하세요.
제 차례입니까?
아유, 이런 건 나중에 놔도 되지, 조야.
아니, 여기 들어와.
이건 어차피 못 들어오잖아.
아, 여기에 또 들어올 수 있잖아.
그거 얼른요 하세요.
노란 색깔.
아니지, 조야. 일로 얼른 뻗어나가.
아니, 연락 못하죠. 여기 맞닿기 때문에. 어, 열로 이렇게 뻗어나가야죠.
뻗어.
아니지.
제 차례인가요?
뻗어.
훗.
아니, 잠깐만. 다섯 개짜리 쭉.
저 차례인가요? 이제 두 개짜리 또 못 사용합니다. 그 다음 제 차례죠?
이렇게 놓는 게 낫지 않아, 조야?
그리고 뜨듯 뜨듯 뜨듯.
음. 빨간색 해야 되죠?
아직 나 여기 있어요.
나 아직 그냥 대신 할게요, 이걸로.
어. 대신. 아, 그렇게 두면 안 되죠. 이렇게 둬야죠.
그렇죠. 그래야 뻗어나가죠.
난 몰란다. 할 게 없다, 난.
그렇다면은 양주호 자리는 내가 차지하겠다.
미쳤다.
얼른 하세요. 아, 맞다. 나 파란색. 그럼 난 이제 파란색을 또 뻗어나가야 되는데. 아.
음. 음.
참, 파란색은 여기로 뻗어나갈 수가 없죠. 잠깐만요. 그렇다면 이제 초록색은 빠져나갈 수가 없으니까 저 이 파란색을 제거하고 초록색으로 뻗어나갈게요.
음. 그럼 나도 제거할래.
그거 왜 바꿔요?
저도 제거할래요.
아, 이거는 제거하고도 할 수 있어요.
저도 제거할래요.
그러면 안 되지. 놨던 걸 자꾸 수정하면은 안
좀 저도 제거할래요.
어, 됐어요?
되지.
예.
한 번만 할 수 있는 법이에요?
네. 방구 뿡. 방구 뿡.
이제 놨던 거 옮기기 없기.
뿡.
저, 그럼 접니까?
네.
하하, 공, 공간이 생겼군.
주호 빨간색도 놨어?
아니, 안 맞지.
응? 여기. 왜?
<laughs> 여기.
이렇게 하면 어떡합니까? 제가 이렇게 또 쳐들어오죠.
쳐들어오면 안 돼.
에이, 모르겠다. 이! 이!
아니, 안 돼, 안 돼.
얘한테 모르겠다.
노란 색깔 이런 거.
어, 잠깐만, 나 공간 찾았다.
응, 그래.
그럼 내가 알려줬으니까 너 대신 빨간색 하지 말아요? 어차피 해봤자 소용없어.
똑바로 앉으세요.
응, 안 돼.
아, 맞다, 안 되지. 외로움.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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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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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나야?
빨간, 파란색.
뚜두뚜뚜뚜뚜.
아니,
아무것도 없어.
두두두두두두.
아니.
난다.
난다.
뚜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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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
이젠 넌 들어올 수가 없다. 아니,
안 떨어지네.
아, 이거 하지 마.
아! 아, 아,
너무 길어진다, 주원아. 빨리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그럼 저 얼른 할게요. 아, 이제
망치!
얼른 하세요. 얼른 하지 마세요. 빨리 양주씨 하세요.
주워, 얼른 해.
자, 빨간색 이제 파산하시죠.
왜? 아직 둘 데 많아.
어, 여기, 여기 있네요.
음. 이런 거 복잡한 거 먼저 나와줘야. 이런 거.
뚜삐 뚜삐 뚜삐두.
아, 그럼 이제 노란색 하세요.
뚜삐두. 뚜삐 뚜삐 뚜삐두.
노란색 얼른 하시라고요.
노란색 하겠습니다요.
노란색 파산이다. 여기만 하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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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이, 이러면 지지.
이런 거 말고 좀 복잡한 걸 놔야지. 그래.
난가?
뚜삐 뚜삐 뚜삐두.
그럼 난 이제 초록색을 여기서 놀아야겠어. 초록색아, 놀자.
뚜삐 뚜삐 뚜삐두. 뚜삐 뚜삐 뚜삐두.
파란색 해야지. 파란색을 최대한 공간 적게 사용해야 되겠어.
아파 아파 아.
오케이.
뚜삐 뚜삐 뚜삐비두. 잠깐만요.
음.
묻었어. 됐다. 뚜삐 아!
얼른 하세요.
뚜삐 뚜삐 뚜삐두. 뚜삐 뚜삐두.
오? 뭐냐? 못 나올 줄 알았는데.
주호야, 잠깐만.
삐꾸액.
이것도 있네. 그럼 이걸로 넣는 게 낫지.
그럼 저예요? 하락 이렇게 하고.
빨간색 뻗어나가. 주호야, 빨간색.
내 차례야?
아니요. 못 뻗어나가 넌 이제.
빨리 나 진짜.
난가? 아, 너 노란색.
응.
노란색은 이제 파산하십시오.
오.
뚜삐 뚜삐 뚜삐두 뚜삐 뚜삐 뚜삐
난가? 아, 나줘요.
뚜삐 뚜삐두 뚜삐 뚜삐 뚜삐두
저예요? 파란색.
뚜삐 뚜삐두 뚜삐 뚜삐 뚜삐두
아, 여긴 너무 아깝죠.
뚜삐두. 내 차례야.
아, 잠깐만요.
뚜삐
오우, 오우, 위험했다.
더 복잡한 거 놔, 주호야.
뚜삐
저 낀 거, 저거, 오- 저거 다섯 개 있는 거.
뚜삐 뚜삐비두.
어,
내 차례인가?
그거 놔. 음.
뚜삐 뚜삐 뚜삐비두.
에이, 그냥 해.
뚜삐
나야?
어, 아니다, 아니다.
안 되지 안 되지 안
그러면 안 된다.
왜 안 되지? 아, 꼭지점이 안 되지.
음.
이걸로 그냥 아, 네 개짜리가 필요한데.
아, 세 개짜리.
이거 못 넣나, 이거? 이거 넣을 수 있잖아.
오케이. 어떡해.
이거 넣을 수 있잖아. 어.
오, 아, 진짜. 메롱.
뚜삐 뚜삐 뚜삐비두.
아, 이건 너무 아깝죠. 또 이게 더.
뚜삐 뚜삐 뚜삐비두.
그리고
화난다.
나, 나, 아, 망했다. 초록색, 아, 초록색, 초록색 자리가 없네.
나 하나 찾았는데. 뚜삐 뚜삐 뚜삐도 뚜삐 뚜삐 뚜삐비도. 나 하나 찾는데.
아, 여기 없.
어, 좋은 거 찾았다. 뚜삐 뚜삐 뚜삐비도 뚜삐 뚜삐 뚜삐비도.
저 이제 파란색은 파산할 차례인가?
형은 안 되겠다. 음, 내가 도와줄까?
해요? 아니요, 안 도와줘도 돼요. 양, 니 노란색 씨나 하세요.
아, 형아 그게 없네.
어, 여기 자리 있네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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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노란색! 노란색! 안 되네.
왜 안 돼?
왜냐면 여기 들어올 수가 없잖아.
어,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어, 그래. 그렇게 하면 되네. 그럼 저기 또 넣을 수 있잖아.
뚜삐비도 뚜삐 어 뚜삐비도
초록색이.
뚜
저희도 은근 많이 남았네?
뚜, 뚜, 뚜삐비도. 내 차례야?
엥? 왜 초록색이 세 개고 파란색이 왜?
뚜삐
파란색이 왜?
이제 놀 수 있을 때 다 놓아봐.
아, 나 아까 대신 넣었지?
뚜삐 뚜삐 뚜삐비도 뚜삐 뚜삐
이제 놀 수 있을 때 다 놓으세요.
어, 여기.
뚜삐비도
어, 양주씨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아, 이건 안 되네.
뚜 베이비도
어, 요거.
응, 된다.
하세요. 안 되지. 그럼 꼭지 나올 데가 없네.
어, 근데 어차피, 어차피 다른 것도 못 나.
어쩔 수 없어.
아, 그러네. 여기가 막혔네.
음, 음.
아니지.
여기 막혔지.
줘봐. 줘야 줘봐. 그럼 이걸 이렇게 놓으면 되잖아. 그럼 여기 하나 더 놓을 수 있긴 한데 이거 놓을 수 있는 거 없잖아. 아, 저거 놓, 아니다. 어, 다 못 놨네.
아, 그냥 해요.
아, 이거 놓을 수 있네.
요거?
어, 그래, 그거 놓을 수 있네.
그럼 일단 빨간색 너 대신해.
아, 나 진짜 빨간색 대신 대신.
일단 다 놓을 수 있는 거 이제 다 놓으라니까? 이제 몇 군데 안 남았어.
그럼 너 빨간색, 너 이제 빨간색 파산됐어. 너 빨간색 파산해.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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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시, 싫어.
주원이 놓을 수 있는 거 다 놔봐, 이제.
음. 형 망했다.
어, 너는 왜 여기 있냐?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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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주호 여기 놓을 수 있다.
싫어. 아니, 나 그거
나 파란색 해야지. 파란색.
어, 이것도 놓을 수 있다.
나 노란.
이것도 놓을 수 있다.
아, 나 파란색.
아니, 우리 지금
어,
어,
우리
파란색.
어, 놓,
희망이 보인다. 파란색 이제 끝나가.
음.
어, 파란색 여기 있었네.
근데 주호는, 아, 파란색이라고 그래. 왜 초록색인데?
얼른 하세요.
이제 놀 수 있는데 다 놔봐.
어, 양주호 씨는 이제 이거도 놀고.
어, 내가 영화 할 거 하나 찾아드렸다. 형 줘봐.
주호 놀 수 있는데 이제 없나?
형아,
노랑색?
형아 둘 데가 없네.
너도 둘 데가 없는데.
맞아.
오케이, 파산.
끝이야?
파산입니다.
끝이야?
누구?
구, 십삼, 십팔,
뭘 파산이라 그래? 돈, 돈으로 한 것도 아닌데? Game over.
십, 십오, 십육, 이십일, 이십육, 이십구, 삼십사, 삼, 양주 오십삼,
몇 개씩인지 세봐. 아, 그 하나씩 다 세는 거야?
네, 칠, 십일, 십사, 십구, 이십삼, 이십팔, 삼십삼.
아.
제가 이겼습니다.
네, 양주원 승.
자.